체력의 이해와 PAPS 살펴보기. 체력의 측정과 평가를 알아보면서 우리 학교 PAPS 평가 종목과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과 체력의 이해. 건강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체력이란 인간의 일상생활이나 신체활동 중 몸을 움직이는 데 기초가 되는 신체적인 능력을 말합니다. 특히 중학생 시기는 신체의 성장과 발달이 왕성하고 이때의 체력이 건강한 삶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체력 향상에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체력 요소의 유형과 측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강 체력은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의 기본이 되는 신체적 능력입니다. 건강 체력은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하는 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또한 운동 체력은 스포츠 활동에 필요한 다양한 운동 기능을 원활히 발휘하는 데 필요한 체력으로 건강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높은 수준으로 향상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체력이 좋은 사람은 어떨까요? 첫째, 두뇌 활동이 활발합니다. 두 번째로 피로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운동기능이 빨리 향상됩니다. 네 번째, 환경이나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일의 능률이 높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있겠습니다. 체력은 5가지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 근력. 근력이 한번 수축할 때 내는 최대 힘. 두 번째는 근지구력. 일정한 근력을 지속해서 발휘하는 힘. 세 번째, 심폐지구력. 전신 운동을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능력. 네 번째, 유연성. 관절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 다섯 번째, 신체 구성. 신체를 구성하고 있는 지방과 나머지 성분의 비율을 말합니다. 건강 체력 측정 방법으로는 근력과 근지구력은 악력, 팔굽혀펴기, 잇몸 익히기가 있습니다. 심폐지구력, 왕복 달리기 및 스텝 검사, 오래 달리기가 있습니다. 유연성, 앉아 잇몸 앞으로 굽히기, 신체 구성, 체지방 측정 방법이 있습니다. 운동 체력은 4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순발력, 순간적으로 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 민첩성, 신체를 재빠르게 움직이거나 방향을 바꾸는 능력. 평형성, 신체를 일정하고 안정된 자세로 유지하는 능력. 협응성, 신체 각 분절의 움직임이 정확하고 매끄럽게 조화를 이루도록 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운동 체력 측정 방법으로 순발력은 제자리 멀리 뛰기, 50m 달리기가 있습니다. 민첩성은 사이드 스텝 검사, 평형성은 눈 감고 한 발 외발서기, 협응성은 날아오는 공 잡기 등 여러가지 측정 방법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PAPS의 측정 종목과 평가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근력과 근지구력의 측정입니다. 우리 학교는 잇몸 말아 올리기로 근지구력을 측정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실시 동작은 누운 자세에서 손바닥으로 무릎을 감싼 후 준비 자세로 다시 돌아옵니다. 3초에 1회씩 울리는 신호에 맞추어 잇몸을 말아 올리는 횟수를 측정하고 표와 같이 여중 2학년 평가 기준은 5등급 0에서 6회, 4등급 7에서 18회, 3등급 19에서 38회, 2등급 39에서 57회, 1등급 58에서 62회입니다. 두 번째, 심폐지구력의 측정입니다. 20m 거리를 정해진 시간 간격에 맞추어 반복해서 달린 횟수를 측정합니다. 측정 방법 및 절차는 시간 간격이 정해진 신호음에 맞추어 왕복 그 횟수를 기록합니다. 처음 1단계까지는 1회 이동 시간이 9초 이내여야 하며 이후 단계부터는 시간 간격이 점차 줄어듭니다. 신호음이 울리기 전에 도착하지 못하더라도 한 번의 기회가 더 주어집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방향전환 지점의 지면이 미끄럽거나 지나치게 마찰이 심한 곳은 부상의 위험이 있으므로 피하고 맞은편으로 이동할 때 양발이 20m 선을 완전히 통과해야 합니다. 처음으로 신호음이 울리기 전 맞은편에 도착하지 못하면 그 지점에서 신속하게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여 계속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단계별 이동 횟수와 기준 시간입니다. 1에서 7에 9초, 8에서 15에 8초로 점진적으로 시간이 줄어들어 42에서 51에는 6.5초로 시간이 단축됩니다. 표와 같이 여중 2학년 올해 왕복 달리기 평가 기준은 5등급 10에서 14회, 4등급 15에서 20회, 3등급 21에서 28회, 2등급 29에서 39회, 1등급 40에서 75회입니다. 세 번째, 순발력 및 유연성의 측정입니다. 유연성은 앉아 잇몸 앞으로 굽히기입니다. 측정 방법 및 절차로는 신발을 벗은 다음 측정기 수직면에 양발이 닿게 하고 머리와 몸을 곧게 유지한 상태로 앉아서 준비합니다. 양쪽 다리를 곧게 펴고 두 팔을 나란히 하여 측정기를 천천히 밀며 약 2초 동안 유지한 뒤 그 기록을 측정합니다.
여중 2학년 앉아 잇몸 앞으로 굽히기 평가 기준은 5등급 마이너스 0.1에서 1.9, 4등급 2에서 7.9, 3등급 8에서 10.9, 2등급 11에서 14.9, 1등급 15에서 28입니다. 순발력은 50m 달리기입니다. 50m 달리기 동작 설명은 수업 시간을 통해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중 2학년 50m 달리기 평가 기준으로는 5등급 12초 21부터 13초 51, 4등급 10초 51부터 12초 20, 3등급 9초 81부터 10초 50, 2등급 8초 81부터 9초 80, 1등급 8초 60부터 8초 80입니다. 네 번째, 신체 구성의 측정입니다. 신체 구성은 체질량 지수, 체지방률로 체지방의 비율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신체 구성의 측정을 BMI로 측정하겠습니다. BMI는 키와 몸무게로 신체 질량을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는 신체 구성 측정 방법입니다. 측정 방법 및 절차입니다. 몸무게를 키의 제곱으로 나누는데 키는 센티미터가 아닌 미터로 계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여중 2학년 체중 50kg, 키 160cm의 BMI를 구해보겠습니다. 키 1.62의 제곱근은 2.56이고 체중 50kg을 2.56으로 나누면 대략 19.5가 나옵니다. 평가 기준치에 적용하면 BMI는 정상 범위에 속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BMI를 측정해서 평가 등급에 비교해 보는 것으로 오늘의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